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 뭐, 이 먼저 본인 소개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구례군 협회 현재 상임부장 역을 하고 맡고 있는 이형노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가, 제가 듣기로는 뭐, 우리 그 배드민턴 협회, 구례 배드민턴 협회에 거의 삼파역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이제 뭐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제가 그 사무국장 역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예.
그래서 동호인분들이 그렇게 말씀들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
예.
아직도 뭐 선배님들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한 편입니다.
음, 네. 그럼 회장님은 몇 분 모셨습니까?
네, 제가 세 분 모셨습니다.
세 분 모시고.
예.
예. 그러면 이제 차기는 뭐,
예, 저희는 이제 구- 그 회원 임원 구성상 상임 부회장이 차기 회장직을 맡게 돼서요.
네네. 예, 예, 예.
제가 현재 상임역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어, 배드민턴은 언제부터 시작하셨죠?
네, 저도 조금 일찍 시작한 편은 아닙니다. 삼십 한 말 정도 해가지고 현재까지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예, 그러면 몇 년, 한 십, 십삼 년?
네, 네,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십이 년? 십삼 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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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되는 것 같네요. 예, 그러면 그 배드민턴을 시작하게 된 뭐 사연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네, 특별한 사연은 없습니다. 저희 이제 살고 있는 지역에 그 선후배님들이 배드민턴 클럽을 창단해가지고 했다고 해서 그 선배님 권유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네, 네, 네,
저는 이제 주 운동은 축구, 족구 이런 걸 하고 있는 상태였는데요.
음,
거기 이제 선배님 권유로 배드민턴 시작했는데 상당히 매력적이라는 걸 느껴가지고 현재까지 하고 있는, 있, 있는 상태입니다.
음, 예. 그러면 배드민턴 해보시니까 가장 매력이 있다는 부분을 이야기하신다면 어떤 걸 말씀을 하시겠어요?
네, 저는 일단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음,
네, 기존에 제가 배드민턴은 크게 재미있을 거란 생각도 하지 못했었는데요.
네네.
그 시작하면서 굉장히 매력적이고 저하고도 또 굉장히 어울리는 운동이다 이런 생각을 해서 지금까지 꾸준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배드민턴을 음, 함으로 해서 우리 개인적으로 또 우리 예, 부회장님이 얻으신 게 있다면 뭐 뭐라고 아 많습니까?
네, 굉장히 많습니다. 저 뭐 체육회 근무를 하고 있지만 그 다양한 연령층, 뭐 선배님 또 아래로는 굉장히 젊은 친구들까지 해서 그리고 지역상 살아가다가 서로 굉장히 어려운 일이 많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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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럴 때 서로 도움을 주- 많이 주고받는, 그리고 배드민턴이 구례에서는 굉장히 좀 활성화된 종목 중에 하나.
예, 예. 음, 아 그러시구나.
그리고 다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또 결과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 네, 선배님들이 많이 도움을 주십니다.
그죠? 예. 아, 지금까지 이제 배드민턴을 이렇게 해오면서 정말로 이제 여러 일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 중에서도 우리 부회장님께서 어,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네. 뭐, 너무 다양해가지고요.
예, 예.
저희는 현재 이제 클럽이 다섯 개가 지금 존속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 그 클럽들하고 각자 나름 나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기억에 남는다라고 하면 모든 배드민턴을 시작하신 분들이 그럴 겁니다.
음,
시작을 하고 대회를 나가서 그 우승이란, 첫 우승이란 기억이 지금도 굉장히 생생합니다.
음, 음, 음.
뭐 선수들 못지않게 지금 생각하면 그런 기분이지 않을까.
아, 그렇죠.
예, 그것이 가장 기억이 남습니다.
예. 어, 이제 협회도 이제 그렇게 어, 발족하는데 도움을 주시고 또 협회를 끌어가는데 이렇게 관여를 해 오시다 보면 애로점도 많으실 거고 실질적으로 어, 이 협회가 어, 어떻게 하면 잘 될 수 있을까 고민도 많이 하셨을 건데 이제 그걸 잘 하려고 그러면 우리 협회 동호인들에게 꼭 이런 부분은 좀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물론 아쉬운 부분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은 기존의 선배님들은 쭉 계속 운동을 꾸준히 하는 상태인데 그 이제 조금 젊은 층들이 조금 그 전보다는 유입이 조금은 속도 면에서 좀 떨어지는 상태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젊은 층들이 좀 많이 그 들어오도록 협회에서 좀 홍보 역할이나 지금 조금씩 그게 지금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음.
지금 이제 현재 그 협회장 하고 있는 양정범 회장님, 우리 이창수 사무국장님 굉장히 열성적으로 제가 사무국장 할 때보다 더 열성적인 것 같아서 굉장히 또 협회에서 많은 도움을 줘야 되는데 제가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이 조금 같기도 합니다만 최선을 다해서 협회가 잘 활성화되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음, 네, 음, 음, 예. 어, 뭐, 협회나 개인적으로, 어, 우리 부회장님께서 이제 앞으로 계획이나 바라는 점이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이거 뭐 바로 생각은 나진 않는데요. 뭐 시골이다 보니까 모든 체육단체들이 그렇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예.
저도 이제 체육회를 근무하다 보니까 조금 이런 행사하는 부분에서 자력, 금전적으로 자력이 조금 어려운 상태입니다.
음,
대회를 유치한다든가 이런 부분에 조금 우리 자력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동호인들이 일단 많아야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동호인 수 확충에 조금 더 노력을 기울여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부분은 어디 있어요?
저는 뭐 협회를 위해서 열심히 해야죠.
예,
뭐 그밖에 더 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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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 저 구례군 배드민턴 협회 발전을 위해서 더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